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든 FC라고 합니다. 10대 중반부터 40대 초반까지 있고요.
네. 네.
저희 팀의 그 모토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100대 0으로 이기는 것보다 항상 점유율 100%를 하고 싶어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점유율 축구를 하게 하려면은 원터치, 투터치 안에서 모든 거를 끝내야 되는 지향을 하고 있고요.
네. 대표팀과 상대하는 그 주요 전략, 공격 루트 포인트가 있나요?
박희철 감독님께서 저희 이제 전략을 아시고 수비를 많이 했고 그리고 경합을 많이 해주라는 그런 지시사항이 있었던 것 같아서 저희도 그거에 맞춰서 느슨하게 경기를 하면은 오히려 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평소보다 볼 처리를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더 원터치, 투터치로 하려고 저희가 그런 전략을 가지고 오늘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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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FC TOTAL FOOTBALL 이든 FC와의 경기입니다. 자, TOTAL FOOTBALL 팀 스쿼드 살펴드리겠습니다. 키퍼의 김승범, 포백의 의정부거인 안비사카, 리디거, 이현우, 수비형 미드필더의 철산킹콩, 인천 캉테, 공격형 미드필더의 미생물, 쓰리톱의 이승규, 박태현, 김유상 선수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든 FC 라인업 설명드리겠습니다. 4-4-2 포메이션이네요. 키퍼의 김용환, 포백의 김태하, 박근우, 윤용, 엄광호, 미드필더 라인의 양로번, 견희재, 김종원, 박준하, 그리고 투톱에는 이천쌀, 흑표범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캡틴 안비사카. 네, 캡틴 안비사카가 나왔죠. 자, 1쿼터는 지금 네, 히롤로가 네, 심판을 보고 있습니다. 네.
진짜 경기처럼 이렇게 클로즈업 해주네.
네. 자, 첫 번째 흑표범 선수가 바로 슈팅을 자, 김승범 키퍼 잡아냈고요. 반대쪽 봅니다. 킥 쭉 오고 양로번 공 잡았고요. 자, 이현우 선수 기다리면서 수비.
지금도 어떻게 보면 도전 타임이 한번 나왔는데, 한두 번 나왔는데 도전을 못했어, 수비가.
자, 김유상 잘 뺏어내고 아이고, 예, 이천쌀 압박 빠릅니다. 확실히 이든 FC 압박이 확실히 빨라요. 이거 보고 느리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든 FC랑 매치 잡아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이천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선출들인데 막 드리블을 이제 할 때랑 안 할 때랑 이 조절을 잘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구독자 매치 대표팀이 지금 좀 고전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그쵸. 네.
선출들이 많은데도 이게 패스 플레이를 하니까 더 잘하는 거야.
그치.
이게 선출들이 사실 이게 볼을 끌다 보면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런 좁은 데서 이거 봐.
저 접고 그대로 슛! 김승범 잘 막아냈지만, 예, 이든 FC 아직 공격 이어나갑니다. 자, 박준하! 의정부거인 적극적으로 압박, 수비. 좋아요.
그렇죠.
걷어냈고, 연결하지만 살짝 미스.
아, 이런, 네.
아, 요거 아주, 아, 초반에, 이거 강력한 찬스가. 아, 이천쌀 선수 지금 바로 앞에서 그 접는 여유 좋네요. 예.
아직 그 선출들이 은퇴 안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고요. 은퇴한 지 몇 년 안 돼서 아주 그 싱싱해.
예. 아, 몸이 살아 있습니까?
네, 싱싱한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자, 리디거 볼. 아, 흑표범 압박 좋습니다. 예. 자, 김종훈 사이드로. 자, 이천쌀 드리블도 빠르고 좋습니다.
아유, 이런.
아! PK인가요? 아, PK.
잘 버텼는데
예.
제가 안 불면은 너무 이게 편파적일 것 같아서.
<laughs>
예, 아유, 반칙 맞죠.
반칙 맞네요. 예. <laughs> 예, 쌉인정입니다. 예, 반칙.
네.
자, 흑표범과 김승범의 대결! 아, 흑표범 골! 이든 FC 첫 번째 골의 주인공, 예, 공격수 흑표범 선수입니다.
네.
예, 7번의 흑표범. 김승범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이면서, 예, 강력하게 골대로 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아, 아쉬워하는 김승범 키퍼. 예. 자, TOTAL FOOTBALL 다시, 네, 멘탈 무너지지 않고 잘 대비해야 됩니다. 자, 압박 벌써 2명 들어오고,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압박 쌓이는 거 보셨나요? 몇 번 끌지도 않았는데 몇 초 안 됐거든요. 자, 의정부인 크로스가 좋은데, 자, 안쪽으로 좋습니다. 미생물 사이드 김유상에게 연결 한번 접어놓고 안쪽으로 미생물에게, 자, 이승규 선수 의정부거인에게, 의정부거인 크로스 좋거든요.
아유.
크로스! 과연!
아.
아, 박태현 선수의 헤딩. 아, 핀볼입니다. 아, 의정부거인 크로스 아주 좋았는데 다시 리디거에게 킹콩. 아이고, 이천쌀 좋습니다. 감각적으로 양로번. 자, 이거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아.
아, 김승범.
네.
아, good! 좋습니다. 자, 인천 캉테.
드리블 안 통해요.
예, 아,
예. 빨리빨리 주셔야 돼요, 이거.
쌓이고 바로 뺏기거든요.
네. 아이고.
김태하 뒤쪽으로 다시 미드필더 김종훈.
자, 안쪽! 하지만 예측하고 잘 나온 김승범.
야, 이렇게
아, 이렇게 네, 1쿼터가 네, 종료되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지금 거의 지금 반쿼터. 자, 우리 히를로 지금 쭉 올라가고 있죠.
전 지금 저 상태가 발이 일단 얼어 있었어요. 저는 사실 종아리가 저 상태에서는 뛰면 안 됐는데 이게 첫 구독 그 대표팀 경기다 보니까 슬슬 뛰었습니다.
자, 박희철 천천히. 아, 좋습니다. 패스 잘 들어갔어요. 흑표범에게. 자, 이든FC 4-5로 열고, 자, 이천쌀 선수 여기에서도 짧게 짧게 드리블 잘하거든요. 자, 견이제 슛하는 척하면서 자, 드리블해서 들고 갑니다. 박진우 잘 뺏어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중앙선을 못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이런.
자, 다시 이천쌀 좀 접어놓고, 자, 슈팅!
아.
이 이천쌀 선수 진짜 <laughs> 잘 막아야 됩니다 지금. 아, 이거 보면서 절로 볼이 갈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아, 좋네요. 오, 빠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예, 스피드를 저지해야 됩니다. 자, 김종원 흑표범에게 추현빈과의 다시 1대1. 자, 무너졌고 그대로 슛!
와.
오, 김승범! 아, 김승범 슈퍼 세이브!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지금 추현빈이 지금 완벽하게 벗겨졌는데, 아, 김승범 다시 한번 total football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앞쪽에서 잘 가로막았고 김종원 선수 바키에게 다시 김군필 앞쪽에 박준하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이천쌀 터치 좋아요. 그대로 슛!
아.
자, 잘 막아냈어, 잘 막아냈어.
네.
아, 좋습니다. 김승범. 야, 이거 지금 이천쌀 선수의 슬라이딩 슛을, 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김승범. 자, 가로막고 크로스 막아섭니까? 안쪽에 프리킥을 줍니다. 예, 마징가 선수의 파울. 아, 예, 파울 맞네요. 예, 커가
지금 이제 20번 분이 찰라고 하는데 4번이 지금 찰려고 자꾸 얘기하면서 이제 20번 분이 못 넣으면 50만 원이다.
예. <laughs> 못 넣으면 50만 원이요?
예.
<laughs> 아, 내기를 하신 겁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제가 듣기로는 그래. 이건 내 건데 네가 찰 거야?
아, 50만 원.
그래서 계속 실랑이 하잖아.
너 그럼 네가 차.
너 못 넣으면 50만 원 내.
그 대신 너 못 넣으면 50만 원 줘.
근데 콜을 한 거야.
<laughs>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그러면 50만 원 빵 프리킥. 자, 과연. 자, 윤영 선수 그대로 슛! 골!
아.
오, 김승범 슈퍼 세이브! 윤용 선수의 50만 원을 털어갑니다. 김승범.
아,
야, 박근우 선수에게 지금 50만 원을.
잘 찼어요.
예.
회전도 제대로 먹었고.
아, 윤용 선수 아쉽게 50만 원이 날아갔습니다.
이날은 그 구독자 매치의 압박이 약했어.
지금 티아고신가 이게.
이게 수비진이 많아도 압박이 강하다는 느낌을 못 느끼거든.
아, 그러니까 바짝바짝 붙는 게 조금 느리다는 거지 타이밍이.
그렇지. 그런 적응력들이 아직도 이 구독자 대표팀이 아직 미흡해요.
아.
반 템포씩, 한 템포씩 늦다고 얘기를 하거든, 보통. 이게. 그러면 돌아가기 시작하거든.
아, 공이.
딱 그거예요, 지금. 지금도 벌써 지금 앞에서 두 명이 압박을 시작하잖아, 그죠?
김준석과 지금 김민석이 지금 압박을, 예.
여기서 달려들려, 그죠? 그냥 빨빨 다 달라붙어야 된다고요, 이렇게. 다 볼 쪽으로.
볼이 뒤로 가고 있는 상황에선.
이렇게. 근데 앞에 두 명, 세 명은 붙는데 여기 안 붙잖아. 그러니까 압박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싸고 들어왔으면 저쪽도 뭐야, 압박이 왜 이렇게 세? 이렇게 느꼈을 거란 말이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압박 잘해줬어요, 포드가. 저기 김민석이. 여기 잘 가. 여기 벌써 안 나오잖아. 이거 명군이 여기 와 있어야 돼요.
아.
그럼 이들도 줄 데가 어디? 여기밖에 없다고. 이걸 이제 센터백들이 이제 예측을 하고 이제 받아내야 된단 말이야.
센터백들이. 아.
지금은 벌써 늦은 거야. 명군 오고 벌써 이쪽 볼 사이드 왼쪽 백이 여기 와 있어야 돼. 이렇게. 그죠?
아, 명군 자리에는.
명군 자리에. 여기 미드필더 괜찮지, 그죠? 저 잘 못 뛰니까. 그럼 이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는 거야. 여기 수비형 미드필더 하나 들어와 있고 준비하고.
자, 어떻게 풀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4번.
그러니까 지금 가면 늦는단 말이야.
이제 달려가고.
벌써 갔어요. 지금 이제 슬슬 나오잖아. 반대로 하니까 어떻게 해. 이거 또 당하는 거야, 이거.
와우. 자, 이천쌀. 자, 이천쌀 선수 칸나바로와 1대1 대결. 좋습니다. 살짝, 아, 로버트슨 잘 예측하고 끊어냈습니다. 김태하 앞쪽 갔다가 다시 뒤로.
봐봐. 지금도 지금 여기 김민석인가? 바짝 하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오른쪽 윙에서 아주 지금 견제를 잘해주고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다 갈 수 있게. 그죠? 그럴 때 빨빨 이렇게 달라붙어야 된다고. 근데 왼쪽 윙어 여기 있고, 그죠? 원톱. 중앙 미드필더 맞고, 오른쪽 윙어 맞고. 요 지금 2선 라인들, 3선 라인들이 화면에 안 보이죠? 이렇게 딱 싸고 들어오면 열심히는 뛰는데 조직적으로 압박을 하지 않으니 상대는 그 원톱이 한두 명 이렇게 오는 거는 선출들은 압박이 그렇게 심하다고 안 느낀단 말이야.
그치. 좋아요. 최동화의 갈고리.
그렇지.
자, 나옵니다. 자, 좋습니다. 김준석. 자, 김민석에게. 자, 받았고. 사이드. 사이드. 자, 명군. 자, 저쪽 사이.
아유.
아이고. 뭐 일단 됐어요. 예, <laughs> 예, 일단 됐어요.
<laughs>
예. 자, 잡아.
아, 저렇게 되면 그림은 좋아 보이지만 이제 추현빈은 이제 개 퍼진다고 바로.
야! <laughs>
저 바로 이제 퍼져서 못 돼요. 지금 왼쪽으로 풀어내고 추현빈은 안으로 들어와야지.
마징가가 있었는데.
이거 추현빈 이거 <laughs>
<laughs>
저거 딱 하고.
예, 추현빈님에게 악감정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다시 김태하.
지금도 봐봐. 3대 3이잖아. 그럼 뭐 막 물어야 된다고.
음. 음.
다 반템포씩 늦어요.
아유.
그럼 못 따라다닌단 말이야. 볼이 빠르기 때문에.
음. 아, 좋아요. 잘 들어갔고. 마징가 붙지만 이천쌀 사이드로 연결되었고 앞쪽에서 자, 박준하, 김종원, 김민석 나이스 태클. 자, 역습으로 풀어갑니까? 앞쪽으로 김준섭에게.
아, 좋아요.
하지만 윤영 적극적으로. 아, 윤영 수비.
아, 거의 라모스네요.
네, 좋습니다.
예.
저렇게 붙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못 돌아서게. 좋아요. 자, 박준하 견이재 들어가고 있고 그대로 결대로 밀었습니다. 자, 센스 있는 힐 패스 그대로 슛!
아!
아, 이것도 막았어!
아.
와, 벤치 환호성 나옵니다 지금. 야, 김승범. 야, 이거 견이재와 박준하 결대로 들어가면서 견이재 센스 있는 힐 패스. 와, 이거 지금 흑표범 선수가 마음먹고 지금 찼거든요. 야, 이거를 구해내네요.
아! 예.
아, 좋습니다, 김승범.
<laughs>
그대로 슛!
아. 지금 이든 FC도 사실 이 쿼터에 당황했어요. 야, 이 정도 두드려 패면 보통 몇 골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게, 이게 지금 <laughs> 그치. 사이드로 명군에게.
그치, 이렇게 바짝바짝 달라붙잖아 지금. 저렇게 자꾸 뒤로 밀어내야 되는데,
아, 지금 우리 대표팀은 지금 이게 지금 부족한 거죠?
그죠? 한 명씩 달라붙는단 말이야. 주면.
자, 일단은 자, 김민석 그대로 좋은 찬스! 슛!
아!
아, 김민석의 슈팅! 아, 아쉽습니다. 기습적인 슈팅. 지금 무기와라 선수가 몸이 아직 안 풀렸거든요. 2쿼터인데 <laughs> 공을 몇 번 못 잡았기 때문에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자, 흑표범 한번 접어놓고 주현빈 잘 막어!
아!
와, 이거 퍼스트인가요? 아니면은?
발로 막았어.
야, 우리 김승범 선수. 와, 또 한 번 세이브. 자, 박준하 크로스. 하지만 로버트스, 아이고, 잘못 맞았어요, 지금. 자, 이천쌀 사이드로 올라오고 그대로 슛!
아!
아, 대박. 아, 대박.
와. 이렇게
와, 김승범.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감합니다. 아.
와.
와, 대박이에요.